글멍, 만월도전, 자연명상. 신선의 선자를 풀이해보면 사람과 산이 함께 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된 조화로운 상태를 선이라고 합니다. 옛 선조들은 명산대천을 찾아다니며 호연지기를 기르는 수도를 하였는데 바로 대자연의 기운을 받으며 몸과 마음을 닦은 것입니다. 자연에서 좋은 기운을 받는 첫 번째 방법은 입을 열어야 합니다. 멋진 자연을 보면 아, 좋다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데 자연과 교감이 일어나면서 마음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마음을 여는 핵심은 감사입니다. 감사는 인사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을 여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감사하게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주는구나, 이렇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마음의 빗장이 풀리며 편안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에 마음의 문을 열면 몸의 문도 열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연의 에너지를 호흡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호흡을 통해 생명의 기운이 들어오고 근원과 연결되면 몸의 아랫배를 중심으로 생명의 기운이 점점 차오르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몸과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제대로 기운을 받는다면 기운 충만하게 살아갈 겁니다. 산과 바다, 나무 등의 모든 생명체가 인간에게 생명의 기운을 주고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 자연이 내 삶 속으로 들어오고 내가 자연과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자연은 매 순간 생명을 살리고 깨우고 새로운 에너지로 채워주려 합니다. 내가 마음을 닫고 있어서 느끼지 못했을 뿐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 자연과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자연 명상은 생활 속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숲을 찾아 두 눈을 감고 내 몸을 가만히 바라보세요. 무겁고 아픈 곳이 느껴지면 불어오는 바람결에 다 흘려보낸다고 상상합니다. 불어오는 바람에 감사하며 내 안이 맑고 시원해질 때까지 호흡을 해보세요. 어느 순간 맑고 가벼워지고 청량해진 자신의 몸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음을 열고 대자연의 기운을 받은 나는 어떤 모습일까요?